내년은 강사영웅. 이번 시간에는 장영실과 세종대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영실은 어머니가 기생으로 신분이 노비 신분이어서 그 당시에 벼슬 한다는 것은 죽었다 깨어나도 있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선대 태종께서 작은 벼슬을 줘서 세종대왕이 왕이 되고 나서 이렇게 보고를 받고 확인해 보니 너무나 똑똑해서 그것에 걸맞는 벼슬을 주려고 하니까 모든 신하들이 반대했다고 합니다. 전하, 어찌 저는 천한 인원에게 큰 벼슬을 주려고 하시옵니까? 전하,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거의 모든 신하들이 반대했다고 합니다. 세종대왕은 그에 굴하지 않고 어찌 그대들은 그대들만 생각하시오. 나라가 잘 살고 강해야 그대들이 있고 임금이 있고 백성이 있는 것이거늘 어찌 그대는 그대들만 생각하시오. 그래도 아니 되옵니다. 전하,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전하, 전하. 이쯤 되면 지금 지도자 대통령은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어. 그냥 해. 신경 쓸 거 없어. 아마 이렇게 하시는 분이 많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됩니다. 역시 세종대왕은 세종대왕이었습니다. 반대하는 신하들을 전원 다 설득해서 더 큰 벼슬을 줬다고 합니다. 장영실은 보답이라도 하듯이 측우기, 해시계, 물시계 등 많은 것을 발명하여 나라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리더, 책임자는 때로는 완전 탈바꿈의 변화, 강력한 추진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대부분의 사람은 내 고민이 가장 크다고 생각하는데 내 고민이 가장 작고 가장 행복하다고 살면 그렇게 되지 않을까.